많이 나와야지.
출발.
광주.
따라라라따. 여기 어디야?
화장실 두 개.
오! 화장실.
게이드? 와, 두 개인 거 너무 좋아.
오. 여기 작은, 여기 작은 화장실.
깔끔하다.
어, 여긴 잠겼어. 여긴 언니 양간이 가봐.
와, 어떻게 이렇게, 와, 이거 너무 좋다.
부엌.
아, 비싼 이유가 있어.
오.
너무 좋아.
와.
우와.
거실도 진짜 넓고.
와, 내, 내 거 왜 그래?
와. 대박.
아, 화장실 깔끔하다. 너무 좋아.
음.
되게 잘 돼 있다.
와. 방 세 개야.
야, 프로젝트도 있어.
맞아, 있더라.
미친. 야, 침대도 두 개죠?
오, 오, 여기도 이것도, 어, 화장실.
화장실인 것 같아. 어, 근데 여기 되게 쾌적하다.
여기 완전 좋다.
아, 이 정도면 우리 집에서만 놀아주네.
아, 냄새 나네. 아, 하수구 냄새.
내 말이.
오, 너무 좋다.
와, 에어컨 틀어.
와, 너무 좋다.
야, 왜 이렇게 좋아, 여기?
아, 엄청 에어컨 틀자.
되게 쾌적하네, 생각보다. 오. 에어컨 틀자.
에어컨 리모컨 어디 있냐, 근데?
오케이. 야, 개쩔어.
아, 저기 있다. 리모컨 틀어놓자.
야, 왜 이렇게 넓어? 어.
아니, 옷걸이도 너무 많고 슬리퍼도 있고 티비도 있고 너무 좋다.
귀여워. 아, 그니까.
다 남겨야지.
야, 유튜버야. 포기 못해, 유타, 유튜버. 유튜버. 아니, 개웃겨. 쟤 지금 <laughs> 그 유튜버야. 아, 자꾸 브이로그 찍는다고.
Good!
그니까.
돌솥밥 최초 개발의 집 진짜일까?
에이, 설마. 다 이름은.
어, 뭐야, 바로 옆에 올리고 있네.
어, 맞아. 그래서 필요한 거 있으면 여기서 사면 되겠다 이랬어.
어. 이.
맞아. 다행이다.
그러게.
살짝 살짝 와. 그래서 여기 설빙이 있더라고? 근데 이십사 시인가 봐.
오, 우와, 진짜?
어제 열두 시가 된 지났는데도 계속 열려있는 거야.
와, 헐, 어제. 아, 진짜?
지우랑 어 봤는데.
헉, 웬 이십사 시 설빙이라 진짜 신기하다.
그치? 완전 신기해.
우리 어제 마라샹궈 먹고 설빙 먹으러 왔으면 진짜 아침을 뭐 대충 틀리.
<laughs> 근데 홀은 안 받아주지 않았을까?
아, 그러네.
어.
이렇게 이제
와, 여기가 무슨 동이죠?
여기가 화정동, 화정동.
아, 맞아요. 그, 여기가 딱 진짜 화정동이구나.
어, 여기 딱 화정동 가운데입니다.
어, 광덕고등학교의 향기를 느끼면서.
맞아, 광덕고 반대쪽에 있긴 한데.
아, 그래?
<laughs> 어. 어, 건너야 돼.
어, 팔,
오!
육, 오, 사, 삼.
아, 비가 미스트처럼 와가지고.
오, 그니까 미스트구나.
여기 롯데리아 있더라고. 그래서 아, 어, 아까 현수랑 그 롯데리아 얘기했는데 이러면서 지나가고.
아, 맞아. 아, 편의점이 꽤 멀었구나.
여기가 지에스.
아, 꽤 멀이네, 꽤 멀.
어, 바로 우리 숙소 뒤편에는 아이스크림 할인점이 있는 거야.
어. 아, 헐.
어, 그래서 그거, 그거가 편의점인 줄 알고 갔다가 딱 보고.
아,
맞아, 여기가.
우와.
이히.
신기해. 광주 버스.
여기, 저기서 타면 돼.
우리가, 저희가 타는 버스 무슨 몇 번이죠?
우리는 십팔 번이었나?
음.
팔십일 번이었나? 그랬어. 아하.
이번 정류소는
캡처하면 돼, 동영상.
Yes, sir.
오.
와, 대박. 약간 런닝맨 찍고 싶다.
아! <laughs>
그지? 이런 거 먹으면
맞아. 미쳤다.
여기 한 기념을 해봐.
어, 꽤나 사람 많은데?
어, 내 말이.
아니, 여기 도서관에 그냥 사람이 자체적으로 많은 것 같아. 꽤나 큰 도서관이더라고.
음. 이게 도서관이고 광주 기념관은 여기 있지.
저 안으로, 맞아.
어.
어, 저거, 저거. 저게 유명한 탑이야.
아, 어, 미친.
저게 그, 저게 그, 그거라 했는데?
어, 본 적 있어.
그 기념 탑?
석탑 약간, 아, 맞지, 맞지.
어. 어, 근데 되게 멋있게 있다.
어, 내 말이 왜 이렇게 멋있게 갔어.
그니까.
독도 전시관.
독도전시관도 있네?
와.
아니면 비가 오니까 도서관부터 어, 갔다 갈까?
여기 좀 이따 갈까? 비 그치고 가자. 어, 그래.
그래, 그래, 그래. 우리 도서관에 있다가 가자. 비가 오니까 저기까지 가기가 좀 힘들 것 같아.
음. 좋은 생각, 완전 좋은 생각.
땀을 식히고 가는 거지. <laughs> 그니까.
개 시원하겠지? 문 열자마자? 저 사람
기대된다. 설렌다. <laughs>
어디로 들어갈까? 여기?
설렌다. 어, 저, 아, 여기가 정문인가?
뭔가 정문인가?
그치?
내가 정문으로 들어가 보고 싶은데.
아, 이렇게 여기가 기념관이고 저게 기념탑인가 봐.
아, 대박. 이런 걸 보려고 온 거지.
그 나름 여기 광주 학교 약간 이런 관련된 것도 있고 괜찮은 듯? 아, 이런 거. 음.
어, 나름 잘 찾아온 것 같은데?
전시장. 한국사. 한국사 배운 한국사 자격증 일 급 있는 사람으로서. 그렇지, 싫었지. 이걸 이런 거 이런 거 싫어했지. <laughs> 아유. 외웠지, 외웠지. 나름 잘해놨다 되게. 그치? 이, 이게 에바야. 이거 외우기. <laughs>
이거.
아, 진짜 추억이다. 이것도 다 외웠어? 이거 외워야 돼. 이동 경로. 어, 어, 어디서 뭘 했고 어디서 어디로 옮겼고 이런 거 알아야 돼. 근데 큼지막하게긴 해. 이렇게 짤막짤막하게 알진 않고. 그니까 심지어 여기 때는 뭐 기차밖에 없었잖아.
아, 예쁘게 찍고 싶은데.
근데 날씨가 이래가지고 뭔가 예쁘게 안 나와.
아, 왜, 왜.
근데 진짜 실물 못 담는다.
저 국기가 너무 멋있어.
그니까 이렇게 뭔가 짜르륵. 여기서 찍으면 예쁜데. 딱 그치? 일단 기념관 갔다가 기념관 찍자.
사람 없어서 좋아.
맞아 맞아. 조용하다. 가보자. 아, 근데 태극기가 확실히 많이, 많이 걸려있긴 하다.
응, 그러네. 좋아, 멋있어, 태극기.
그니까. 이 비, 뭔가 비 오는 날 산 거 같지 않아? 비, 비 오는 날 산 온 거 같아.
아, 산 냄새.
어, 어, 뭔가.
약간 산? 쪽이긴 한 거 같아. 좋아, 근데 이런 초록초록.
그치? 음. 꽤나 크다.
그러게.
저기까지 올라가는 사람이 있을까? 쉽지, 쉽지 않아, 그치? 너무 높아.
산다는 기분으로 해야 돼.
그니까, 그니까.
좋아, 내가 좋아하는 분위기.
음, 그니까, 신기하다.
연사는 또 십 분짜리가 있는데 연사는 못 보시겠죠? 광주학생 독립운동은 무엇인지. 이 연사 십 분짜리예요. 그리고 광주 독립운동이 왜 일어났는지 주요 세 가지 이유가 있어요. 이주를 갔을 때. 그 다음 세 번째 이유는 바로 학교 교육이에요. 노예 교육을 시킨 거예요. 식민지가 노예 교육을. 그러니까 그 일제시대 때 대학을 간다고 하는 것은 하늘의 별 따기예요. 인구 만 명당 수령인데 일본에 백구 년 동안 힘들었어요. 학교 자체를 갈 수가 없는 대학 자체를. 그래서 우리는 그럼 어디로 대학을 갔을까요? 이 일제 강점기 시절에. 우리 조선의 학생들은 어디로 대학을 갔을까요?
일본, 일본.
네? 그렇죠. 일본으로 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일제 강점기 시절에 그 유학을 많이 갔던 거예요. 동경으로. 우리나라에서 대학 갈 수가 없어요. 왜? 일본이 우리를 하등 국민으로 취급을 해서 배우지 말라는 거예요. 자기들의 어? 속국을 살아남기 위해서는 우리를 많이 배우면 안 돼. 나보다 많이 배우면 절대 하면 무관중 역사 생각나죠. 육십만 대운동 우리 조선의 태조 이성계로부터 이십칠 대 순종 마지막 임금까지.
조선시대 그 마지막 임금의 숭정 처음에 날 이월 십일 만세운동이 벌어졌어요. 일제강점기 시절에. 그 다음에 우리 우리 광주학생 독립운동이 천구백이십구 년 십일월 삼 일 일제강점기 삼 대 민족 독립운동이었다. 그리고 우리 삼 대 독립운동은 요 신간에 같이 모임을 어디서 한번 이야기하고 있을까? 여기 보면 장제선 빵집이라고 나와 있잖아요. 모임을 할 만한 장소가 없으니까 장제선이 이제 광주 금남로에 있는 그 거리에다가 빵집을 하나 차려서 일 층에는 빵집이고 이 층에는 이렇게 학생 비밀 이렇게 결사를 할 수 있는 장소를 마련해서 이렇게 학생 그 운동을 어떻게 할 것이냐 이래서 결사했던 내용이고, 여기 성지 내에 삼 대 강령이 있어요. 그 삼 대 강령은 첫 번째 대한민국 자주독립, 두 번째는 식민지화의 노예교육 철폐, 세 번째는 언론 출판 결사의 자유를 주장했던 것이 강령으로 삼았어요. 그러나 이 조직이 이렇게 되면서 어, 이 명단들을 참여했던 문이 하나도 없고 하나도 안 들어오면 이 감옥이에요. 그러면 들어가서 한번 왼쪽으로 한번 봐보세요. 오른쪽으로 한번 봐보세요. 옆에서 너무, 너무 무서워요. 여기 가서 봐봐야 돼. 아, 여기 가슴에 보이지 않게 보이지 않게 보이지 않게 네. 아니 실제로 안 보이지 보이지 상당히. 그래, 이렇게 가슴에 이렇게 가죽 조끼를 하나 이렇게 입고 있죠. 그 가죽 조끼는 그 물을 흠뻑 적셔가지고 이렇게 딱 조이면 나중에 물이 마르면 어떻게 되겠어요? 쪼그라들겠죠. 그래서 갈비뼈가 으스러지고 숨을 못 쉴 정도로 밖에 정의 고비예요. 그렇게 고통스럽게 했고, 여기는 죽었는지 살았는지 이 간수가 확인하고 다녀요. 뭐 죽었는지 살았는지 확인이 되잖아요. 밥, 여기는 밥을 넣어주는 식구통이에요. 식구통. 그런데 이제 우리가 저 감옥에 있는 학생하고 밖에 있는 가족하고 이렇게 뭐 정보도 알고 서로 안부도 전해봐야 되잖아요. 그래서 밖에 있는 가족이 저 잡혀들은 학생들에게 사식을 넣어가지고 밥을 주는데 여기다 소식을 전하는 거예요. 여기. 가운데 종이로 말아가지고 큰 말아갖고 있는 거 있죠. 가운데 여기다가 소식을 적어서 편지를 써가지고 밥 안에다 집어넣는 거예요. 여기. 그래서 이 학생에게 주면은 이 학생이 이제 열어보는 거예요. 편지를. 이 편지를 밥 안에 편지. 이렇게 소식을 전하고 했던 장이에요. 그 편지. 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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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진짜 개맛있겠다. 음. 너무 배고파. 아, 근데 기본 되게 반찬도 잘 나온다. 대박, 맛있겠다. 그니까 고봉밥인데? 아니 칼국수 하나 나온대. 어, 이 인분씩이야. 이게 일 인은 안 된대. 어. 진짜 맞아, 불밥도 시키면 돼. 어, 칼국수. 대박. 어? 그니까. 아, 진짜 완전 너무 맛있겠다. 이거 어떻게 먹냐? 방법이 있나? 이게 아까 이거를 그냥 일단 밥에 먹어. 밥에 좋습니다. 야무지네요. 완벽. 열심히 걷자. 식후도 활동을 하면은 다시 다시 나, 나, 나 내려가니까. 그래요, 드세요. 이게 맛있어. 아주 그냥 싹쓸이. 아, 너무 배불러. 두개 다 먹어주지.
엠지 같은데?
야, 트렌드 같지 않아?
엠지야 우리.
엠지. 야, 엠지야.
우리 엠지야.
이렇게 갑자기 들어오는 것도 정말.
그러니까 좀 더 그러니까.
야, 이쁘게 나오네. 그러니까. 어, 네 장밖에 안 뽑았어. 응.
I'm still in pieces and it would be worse if we were
우리 어떻게 찍을까? 이게 다 같이 좀 나올 수 있는 게 없나?
어, 이거 하나 남았어. 이거 먹자. 복숭아 요거트 생크림.
어떡해. 야, 갸또 줘. 맛있는 흑임자 하나만.
헐. 좋아, 좋아. 흑임자 먹자.
좋아. <laughs> 감사합니다. 흑임자,
하나씩 먹을까, 하나씩?
난 다 도전해본 거지. 아메 먹는 사람 손 들어. 저요.
나요.
저요, 저요. 아, 몇 명? 네 명?
네 명. 지우 빼고.
어, 나. 아, 그래? 나 연하게. 연하게? 어.
와우. 헉, 근데 너무 이쁘다.
지우야 혹시 쓰레기 한 번만 치워줄 수 있어? 저, 저것도 없어야 돼. 고마워.
This 아문당. 아문당. 가보자고.
우산 써 말아라.
아유, 귀찮아. 금방이야 또 이제. 그럼. 하늘이 진짜 이쁘다 근데. 이렇게.
전시.
와, 시원해. 아우.
애진다.
와우.
이거 프로그램 이거 가져가자. 여기서 이런 걸 한다. 아, 그래 그래. 써야 되니까. 이거 청소년. 아, 그러네. 이거랑 오케이. 이거 한번 이거 보고 지금 지금 이거 공연이 아, 이거 오늘 하는 거. 사 칠월. 이거 전에 안 해. 내일 두 시. 음, 이거 이거 언니가 이거 보고 싶다고 한 게 이거 아니야? 어, 팔월 지금 아, 팔월이네. 어. 지금 안에 시간이 다. 어, 그럼 이거밖에 없다. 이거 두 개밖에. 이런 것도 한다. 이런 거 적어. 음. 그러면 지금 우리한테 가져가긴 할까? 이거 가져가긴.
야.
근데 어디 갔어 진짜? 안에 있어? 진짜 신기하다. 어. 우리 저기서 그 전, 전당 보고 있었어. 아, 그래? 어. 아. 그냥 있는 줄 알았어. 이거 들어올 때 아무도 안 했지. 어. 그냥 무료인가? 그런 거 같아. 그럼 그냥 보고 가면 되겠다. 응. 어, 너무 신기한데? 우리 한 문장씩 읽고 있어. This piece was inspired by a 장르 of 뭐야? 장르? 이게 뭐야?
너 미국 갔다 왔잖아.
Porcelain jazz.
읽어봐.
Painted with blue and white from the Joseon Joseon Dynasty. 조선 도자기로부터 영향을 받았대. 파란 청자 그 화이트 그거로 어, 그 영향을 받았대. 아, 개웃겨. 조선. 멋있게 하다. 헐, 와중에 이건 마징가 제트의 영향을 받았대. 아, 나 별명이 마징가 제트였어. 마징가. 그래서 한번 극장, 극, 극장도 있어서 한번 가보자. 아니, 그 안에 그건 보진 못해. 아, 오늘은 안 열어. 근데 그냥 내부를 한번 구경 가보면 좋을 것 같아서. 진짜 김연경 씨 미쳤다. 목소리가.
그 아리아에서 너무 좋았다고 해.
아리아에서 좋았대. 어, 너무 잘하시더라고요 이러면서 감명을 깊게 받았습니다. 오페라 하는 사람이라고 뻥쳐. 뭐 시키는 거 아니야? 그럼 제가 한 아리아 한번 따라해 보시겠어요?
아, 너무 멋있어. 이거 앉기 웃기게 한다고 그랬지? 해봐. 그때.
예쁜데?
여기서 앉기 하면 딱 예쁠 것 같은데?
그래 하자. 여기
그냥 한 명이 찍어주고.
동영상을 찍고 캡처를 하자.
맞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존나 귀여워. 아. 안녕하세요. 저 너무 더워요.
너무 예쁘다.
아, 힘들어.
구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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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나 커, 잠깐만. 와, 저게 벌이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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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 저거네.
사진, 사진 찍을게요. 얼른 오세요. 하나, 둘, 셋. 찰칵. 하나, 둘, 셋. 찰칵. 하나, 둘, 셋. 찰칵. 하나, 마지막. 하나, 둘, 셋. 찰칵. 와, 잘했다. 불 태웠다.
아직 안 나온 거래. 하나 그냥 나온대요. 어, 어, 이게 야구 틀어놨다. 어, 이기고 있다. 어우, 씨. 야구, 야구.
나눔, 나눔.
근데 왜 오늘? 현재 혹시 지금 몇 회야? 주황색 글씨로 써져 있는 거 보여?
나눔, 나눔. 몇, 몇 개인지 모르겠다.
키움 옆에 주황색으로. 네, 맞아요. 여기도.
감사합니다. 와우. 잘잘 흘리는 중. 대박. 진짜 맛있겠다.
미쳤다.
저걸 찍는 거 아빠 같아. 아빠, 아빠가 와 맛있겠다 이러고 있어. 아, 에반데?
이제 어디로 가요?
아, 왜 여기 가운데 놔줘.
두 개 다 여기다.
네네.
뜨거우니까 조심하세요.
감사합니다. 진짜 뜨거워. 아이씨, 아이씨, 아이씨. 개웃겨. 와, 미쳤다.
네, 축소 가고 있습니다.
하이루?
둘 다 똑같아.
갑자기 이상한. 그쵸? 귀여운 척?
얍. 명인이 어머. 아, 척하고 있었어?
예쁜 척? 배가 불러요. 아, 배부른가요? 안녕하세요.
네.
저희 배 엄청 불러요.
와, 근데 진짜 그 얘기만 하던 광주광덕고를 내가 온다는. 그러게, 심지어 들어왔어. <laughs> 와, 와 근데 똑같다 그냥. 다른 학교와. 어. 근데 여기 학교 사립인가? 그런 거 같아. 고등학교 광주에 있는 거 거의 다 사립이야. 아, 공립이 많이 없어? 응. 제일고도 사립이지. 그럴걸? 어. 응, 좀 무서워. 그럼 공립학교는 뭐야? 유명한? 전남여고. 아, 전남여고랑 전남여중? 어. 어. 중학교는 그래도 공립도 있는데 고등학교는 거의. 아, 언니, 아, 내 탔어? 나 깜짝 놀랐어. 그니까. 확실히 광주에는 이런 게 많다. 우와. 맞아. 근데 저기도 아닌 것 같아. 아니, 저 정도 나 빠른 길이야. 여기 길로 가는 거니까. 진짜 신기하네. 진짜. 근데 어디가 중학교고 어디가 고등학교? 내 말이 내 말이. 헐, 맞아. 저렇게 반짝반짝 귀여워. 저 안에 오른쪽 꾸며놨어. 오. 겨울인가요? 그니까. 너무 귀여운데? 습해서 안 말라, 습해서. 어. 아, 내 생각엔 이 그냥 학교를 중학생 고등학생 같이 쓰는 것 같아. 왜냐면 광덕 중 고등학교. 내가 잘못해서 하던 화정동에 광덕중. 그니까. 나 그때 내가 그 생각할 때 계속 말했는데. 그러니까. 아, 여기가 중학교네. 여기가 고등학교고. 같이 다니면 말이 안 돼. 그치?
아, 진짜 웃기다.
나 이런 그림자 찍는 거 좋아해. 좋았어.
와.
와, 재밌겠다. 우리 미진이의 노력으로 얼마나 우리 광주 여행기가 재미있게 <laughs> 동영상으로 만들어질까?
그니까. 한 재밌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지우야?
한밤에 한밤에 우산쇼.
야, 이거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아, 진짜 개 잘 나온다.
너무 귀엽지? 대박이지?
귀여워.
맞아. 언니가 전화 받았네? 그랜드 슬램이기 때문에. 여보세요? 어머. 응? 악수를 청하고 싶은 아이스크림 먹으려고 초를 아이스크림 타임. 예.
전여행 축하 이걸로.
아, 다만만 나오는데.
시, 둘, 셋. 전여행 축하합니다. 전여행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음교들 생일 축하합니다.
찍을게요. 네. 하나, 둘, 셋. 무사히 졸업합시다.
예. 아, 너무 더워. 뭐야?
맞아, 맞아.
맞아.
근데 떠가지고 너무 좋았어.
아, 떠가지고 좋았대.
무야호랑 가능한.
가능한.
가능한. 이거 따라했다. 가능한. 한번 해봐요. 가능한.
어, 어, 어. 가능한. 가능한.
여기 찍고 그냥 바로 가야 되는 거야?
그지, 그지. 아쉬워. 어. Here. Here, here. 이쁘지?
이거 당신은 상당히 이쁘다. 어? 왜?
어, 문 닫은 거야?
아니, 아니야, 열 시부터야.
어, 왜 안 열었어? 근데 열 시 넘었는데? 대박.
아니야, 수요일.
나 휴무 아니야.
아니면 아직 출근 안 하신 거 아니야?
그니까.
사장님 지각하신 거야? 안 하고 계시는 거 아니야? 만들고 계시는 거 아니야?
헐, 너무 신기해.
귀여워. 아, 이게 옛날 버전이고 이게 new 버전인가 봐.
아,
음. 아, 다르구나.
좋아요. 오!
맛있어. 아, 신기해.
헐, 학교 앞에, 학교 앞에 이거 있으면 좋겠다.
대박. 갈까요? 아, 오른쪽으로. 와, 여기 두바이 판다. 두바이 쿠키. 시장. 와, 하늘 개 이뻐.
미쳤다. 하늘이 미쳤구만.
근데 우리 잘 먹은 것 좀 웃기지 않아?
어, 너무 너무 잘 먹었어.
<laughs> 넷이서 겁나 열심히 먹었어. 야무지게 먹었어.
그니까. 와.
야, 아, 여기가 대박.
와. 옛날 빵집 스트. 미쳤다. 와, 찹쌀 꽈배기 얘 봐. 색깔 봐.
꽈배기 미쳤다.
와. 그니까. 자, 아, 메론빵. 하나 한번 먹- 먹어볼까? 야.
야야.
응.
좀 더 붙어줘야 돼. 먹자봐. 하늘 좋네.
야.
와, 광주 송정역.
좋니. 아쉽다.
내 말이 왜 이렇게 아쉽냐 갑자기? 야, 어제 늦게까지 얘기해가지고.
맞아.
맞아.
아?
몇 기가요?